안녕하세요. 2022 개정교육과정 선택과목 안내 자료. 이걸 토대로 오늘은 과학의 역사와 문화라는 과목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해요. 고등학교에서 과목 선택하는 거, 진짜 고민 많으시죠? 오늘 저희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과목 사실 이름부터가 좀 호기심이 생기지 않아요? 과학이랑 역사를 같이? 뭔가 그냥 과학 공식만 외우는 건 아닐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인데요.
네, 맞아요. 그냥 과학적 사실들 쭉 나열하는 그런 과목은 아니고요. 이 과목의 진짜 매력은 과학이라는 게 실험실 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인류 문명이나 사회, 또 문화랑 어떻게 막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변해왔는지 그 과정을 보는 거거든요. 그것도 역사적인 맥락 안에서요. 뭐랄까, 우리가 영화 볼 때 감독판이나 비하인드 스토리 보면 더 깊이 이해하게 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죠. 과학을 둘러싼 더 큰 그림을 보게 된다고 할까요?
아, 과학의 비하인드 스토리. 와, 그거 진짜 흥미로운데요. 자료 보니까 과학적인 발견 같은 게 그 시대 사회 문화적인 배경이나 뭐 과학자 개인의 신념 같은 거에도 영향을 받았다고 그런 점도 탐구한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교과서에 나오는 결과 뒤에 숨겨진 어떤 인간적인 고민이나 뭐 사회적인 갈등 그런 걸 들여다보는 건가요, 그럼?
네, 바로 그겁니다. 예를 들어서요, 어떤 과학 이론이 왜 하필 그 시대에 딱 받아들여졌는지, 아니면 왜 외면당했는지, 이런 걸 알려면 당시 사회 분위기나 경제 상황, 심지어 예술이나 철학사조까지 같이 봐야 이해가 되거든요. 뭐 감염병의 역사를 통해서 공중보건 시스템이 어떻게 변했나 보거나, 아니면 교통통신 기술 발달이 가져온 좋은 점, 나쁜 점, 그러니까 명암을 함께 분석하는 거죠. 기술 발전의 혜택 뒤에 가려진 어떤 윤리적인 문제나 사회 격차 같은 것들도요.
와, 단순히 과학 지식 암기하는 걸 넘어서서 비판적인 시각까지 기를 수 있겠네요. 듣다 보니까 그럼 어떤 학생들이 이 과목 들으면 특히 매력적일까 궁금해지는데요. 만약 제가 과학 원리 자체도 좋아하는데 이 기술이 앞으로 우리 사회를 어떻게 바꿀까? 약간 이런 질문을 자주 던지는 편이라면 어떨까요?
아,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바로 그런 학생들한테 정말 딱이죠. 과학 지식 자체에 대한 호기심도 있으면서 동시에 과학이 사회랑 어떻게 관계 맺는지, 또 역사 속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 이걸 좀 통합적으로 알고 싶다. 이런 학생들한테 강력 추천합니다. 자료에도 보면 나와 있지만 뭐 과학 커뮤니케이터나 과학 저널리스트, 아니면 과학사 연구자, 또 과학기술 정책 전문가, 스팀 교육기획자 같은 이렇게 과학이랑 인문사회 분야를 넘나드는 그런 진로를 꿈꾸는 학생들한테 특히 유용할 수 있어요.
관련 학과도 보니까 과학교육, 역사, 문화 관련 학과뿐만 아니라 뭐 미디어, 정책, 교육 분야까지 진짜 폭넓게 연결될 수 있고요.
정말 생각보다 훨씬 다양한 분야랑 연결되는군요. 그런데 아마 많은 분들이 가장 현실적으로 궁금해하실 부분, 바로 대학 수학능력 시험, 즉 수능과의 관련성일 것 같아요. 이 과목 선택이 수능 점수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아, 네, 수능. 그게 또 중요하죠. 네, 2022 개정교육과정 안내 자료에 따르면요. 과학의 역사와 문화는 2028학년도 수능 출제 범위에는 포함되지 않는 진로 선택 과목으로 분류됩니다. 그리고 평가는 성취도 기반의 절대평가, 그러니까 A부터 E까지로 나오고요. 즉, 다른 학생들하고 상대적으로 등수를 매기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이 과목을 통해서 정해진 학습 목표를 얼마나 잘 달성했는지를 평가받는 거죠. 그래서 수능 점수에 직접적인 영향은 네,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직접적인 영향은 없다. 그럼 수능 과목이 아니라는 점 말고 이 과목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점은 뭘까요? 그냥 수능에 안 나오니까 혹은 재밌어 보이는데 이거 말고 좀 더 생각해 볼 부분이 있을까요?
그럼요. 당연히 있죠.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여러분 자신의 관심이랑 목표입니다. 과학적 사실 그 너머에 있는 역사적, 사회적 맥락을 파헤치는 그 탐구 과정 자체에 흥미를 느끼는지, 그리고 이 과목에서 배우게 될 그런 융합적인 사고방식이 나의 희망 진로나 앞으로의 학업 계획이랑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지 이걸 진지하게 고민해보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면 앞으로 미래 사회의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하려면 과학기술 지식만으로는 부족하고 인문사회학적인 통찰력이 꼭 필요하거든요. 바로 이 과목이 그런 역량을 키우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능 점수라는 단기적인 목표 너머에 여러분의 어떤 지적인 성장에 이 과목이 어떤 의미를 줄 수 있을지 그걸 생각해보는 게 현명한 선택의 기준이 될 겁니다.
네, 오늘 저희는 2022 개정 교육과정 선택과목 안내 자료를 바탕으로 과학의 역사와 문화라는 과목에 대해서 좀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어떤 과목을 선택하느냐는 여러분의 고등학교 생활 그리고 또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정말 중요한 과정이잖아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가장 잘 맞는 선택을 내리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정말 과학기술의 영향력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과거의 여러 성공 사례나 실패 사례를 통해서 과학기술 발전의 다양한 얼굴을 이해하고 또 미래 사회의 책임감 있는 시민으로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 고민해보는 경험은 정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자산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단순히 지식을 쌓는 걸 넘어서서 과학과 함께 살아갈 미래 사회에서 나는 어떤 질문을 던지고 또 어떤 답을 찾아가야 할까 이렇게 스스로에게 묻고 탐구하는 그런 의미 있는 여정이 되기를 기대합니다.